안녕하세요. 코는 얼굴 중앙에 자리 잡고 있고 돌출된 구조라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잘 발생합니다. 운동을 하다가 부딪히거나 일상생활 중 넘어진 정도의 충격으로도 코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지는 일이 의외로 자주 발생합니다. 특히 겉으로 보기엔 그냥 조금 붓거나 빨개진 정도처럼 보여도 뼈가 부러졌을 수도 있어 상태를 체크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운동 중 공에 맞거나 넘어지는 등의 상황에서 코뼈가 쉽게 골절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충격을 받으면 코 주변이 갑자기 붓고 통증이 심해지고 코피가 나거나 코 모양이 삐뚤어져 보이기도 합니다. 겉모습만으로는 정확한 상태를 파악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. 비내시경, 씨티, 엑스레이 등을 통해 코 상태를 확인하게 되는데요. 외관상 괜찮아 보여도 안쪽에서 뼈가 휘어 있거나 부러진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. 코뼈 골절이 확인되면 일 주 안에 수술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붓기가 심한 경우 어느 정도 가라앉으면 어긋난 뼈를 제 위치로 맞춰주는 수술이 필요합니다. 시간이 지나 뼈가 붓기 시작하면 수술이 훨씬 까다로워집니다. 이미 굳어버린 뒤 교정을 하려면 육 개월 이상 지난 후 뼈를 다시 부러뜨린 뒤 맞춰야 해서 빠른 시일 내로 상태를 확인하고 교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 안경이나 선글라스 착용 금지, 코 주변이 눌릴 수 있는 행동 피하기, 격한 운동이나 활동 금지, 맞춰놓은 코뼈가 완전히 붓기 전에는 작은 충격에도 다시 변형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주세요. 코뼈 골절은 모양뿐 아니라 호흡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다친 후 코가 휘어 보이거나 통증과 붓기가 지속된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상태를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